국민의힘 의원들 사이에서 어제 특강이 있었는데 이지성 작가, 특강 연사로 나선 이지성 작가의 발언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지성 작가는 최근 국민의힘에 입당한 어, 당구선수, 인기 당구선수 차유람 선수의 남편인데 어떤 발언에서 논란일까요? 야, 여기까지 분위기 참 좋았는데 들어보시죠.
남편은 우리 이지성 작가께서 우리 당에 가서 좀 도와줘라 라고 이렇게 강요 아닌 강요를 했다 그러는데.
예, 제가 강요했습니다. 너무 많은 국민들이 저한테 했던 이야기가 국민의힘에는 젊음의 이미지 그리고 여성의 이미지가 너무 부족하다. 보수 정당을 생각했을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는 할아버지 이미지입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그래요. 당신이 들어가서 국힘의 젊음의 이미지와 아름다운 여성의 이미지를 당신이 들어가면 바뀌지 않겠냐. 배현진 씨도 있고 나경원 씨도 있고 다 아름다운 분이고 여성이지만 왠지 좀 부족한 것 같아. <laughs> 김건희 여사로도 부족한 것 같고 당신이 들어가서 사인방이 되면 끝장이 날 것 같다.
자, 아, 이 여성 의원들의 이름과 이제 영부인을 거론하면서 뭔가 아름답고 젊은 여성의 이미지가 부족하다. 그래서 아내인 차유람 선수가 들어가면 이제 끝장이 날 것 같다라는 이제 농담의 발언이었는데 어, 작가 이지성 작가의 예상과는 다르게 좀 논란이 커지는 것 같아요, 김영주 의원님.
네, 그렇습니다. 이게 실제적으로 보면 당장 우리 나경원 의원께서 버럭하셨어요.
아, 그래요?
예, 여성들을 능력으로 보지 않고 미모로 판단하는 부분 매우 잘못된 것 같다. 물론 저기서도 안타까운 것은 저런 그 대화를 이끌어내는데 권성동 원내대표가 일조했네요. 보니까. 그런 질문은 본인은 본 강연에 아마 그런 걸 얘기하려고는 하지 않고 질문에 답하고 부드러운 차원으로 왜 차유람 씨가 이 당에 필요한 건가 이제 그런 것을 어필하려고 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말하자면 여성의 외모를 가지고 당의 어떤 말하자면 힘을 보태겠다라고 하는 인식 자체가 굉장히 옛날스러운 방식이다.
예. 음흠.
그리고 굉장히 위험한 인식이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요. 실제적으로 보면 우리가 연찬회라고 하는 것은 지금 다들 연찬회 연찬회 합니다만 심도 깊은 공부를 하는 곳 아니겠습니까? 뭐 술 먹는 데도 아니고 밥 먹는 데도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저기에 오신 특히 외부, 당 외부의 그 연사들 때문에 연찬회 전체 이미지를 망치는, 실컷 토론 잘해놓고도 저런 몇 마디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 말 자체가 어, 그 대상으로 있는 분들도 아마 김건희 여사도 마찬가지로 배현진 전 최고도 마찬가지고 매우 그런 분들의 이름까지 거명했기 때문에 훨씬 문제가 심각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렇군요. 젊음과 아름다운 여성 이미지가 좀 필요하다라는 발언이었는데 해당 의원들의 이름까지 거론됐습니다. 그럼 거론된 나경원 그리고 배현진 의원의 반응은 무엇일까요?
나경원 전 원내대표, 특정 성별 폄훼 불편하다. 그런 언급이 당의 꼰대 이미지를 강화시켰다. 사과하라 라고 비판했습니다. 배현진 의원, 대체 어떤 수준의 인식이면 이런 말씀을, 부부금술 과하게 표출되면 팔불출이다 라고 이제 배현진 의원은 어, 좀 자제하라 라고 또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전용기 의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뭐 오히려 할아버지 이미지를 강화시켰다, 뭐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요즘 할아버지들도 굉장히 세련된 분들이 많아서 여성, 젊은 여성들의 이제 외모를 평가하거나 그러시지 않거든요, 할아버지들도.
맞습니다. 요즘에는 다 바뀌어가지고 그런 문화가 거의 없어졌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 거죠. 사실 그런 측면에서 어, 방금 이지성 작가의 발언이 당연히 불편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나경원 대표라든지 배현진 의원이라든지 어, 정말로 그 여성으로서 능력을 인정받아서 지금 국회의원도 하시고 사실 장관 후보까지도 거론되시는 분들이시지 않습니까? 이제 근데 그런 분들을 두고 외모로만 그리고 성별로만 이것을 어, 낙인 찍듯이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서는 충분히 비판의 어, 여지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지성 작가의 반박글이 논란이 되자 삭제되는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뭐라고 반박했을까요? 나경원 전 원내대표를 향해 꼰대당 이미지 강화시켜온 사람이 저일까요? 의원님일까요? 라고 이제 반박을 한 겁니다. 저는 참고로 어, 한동훈 장관의 외모가 멋지다고 생각한다. 논란이 커지자 해당 글은 삭제되고 정중히 사과, 발언 신중을 기하겠다라고 이지성 작가는 사, 사과를 했습니다. 차유람 선수가 나서서 한 번 더 사과를 했습니다. 자, 차유람 선수입니다. 저 역시 동의할 수 없는 부적절한 내용이다. 그렇죠. 사실은 뭐 차유람 선수가 문제가 있겠습니까? 남편의 발언이기 때문에 차유람 선수는 엄밀히 말하면 잘못은 없지요. 하지만 이제 아내로서 대신 사과를 또 한 번 더 했습니다. 국민의힘의 재도약을 준비하는 소중한 자리, 남편의 발언으로 과분한 초청에 결례를 끼쳐서 무척 송구하다라고 차유람 선수도 사과를 했습니다. 김병민 대변인님, 아, 차유람 선수가 입당했었나요?
예. 당에 입당한 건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인재 영입에 대한 내용들은 기억이 납니다.
그렇군요.
선거를 치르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했고 지난 서울시장 보궐선거 당, 아, 지난 지방선거에서 서울시장 선거 당시 행사에 제가 사회를 받고 또 차유람 씨가 와서 행사를 같이 진행을 했는데 굉장히 유쾌하고 또 옆에 있는 사람들과 호응을 잘 이끌어내는 좋은 실력을 갖고 있다 이런 이미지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남편의 저 같은 실언으로 인해서 차유람 전 선수에게도 굉장히 좀 안 좋은 영향이 미치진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 부부싸움 꽤 크게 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걱정이 외려.
아, <laughs> 아, 요거는 사실 좀 부부싸움 한 이십 분 할 각이에요.
아, 이십 분 정도로 되겠습니까?
그래요?
네. 근데 물론 뭐 차유람 선수가 스스로 나서서 진화를 좀 했고요.
이 작가가 얘기하고 있는 내용들을 보니까 끝나고 나서도 본인의 발언에 대해서 선뜻 인정하려고 하는 듯한 모습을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엠원 한동훈 장관까지 또 끌어들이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 인식의 문제가 있는 게 한동훈 장관도 역시 마찬가지로 외모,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얼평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그럼 외모로 모든 사람들을 좀 기준 잣대를 형성하는 것 같은 불편한 표현들이 있거든요.
어. 음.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 같은 경우도 외모에 대해서 뭐 이슈가 되긴 합니다만 누가 뭐래도 실력으로 민주당 의원들과 이 대립각을 세우는 모습들 때문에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인물이기도 한데 이 모든 것들을 이런 연찬의 자리에서 부적절한 발언으로 훼손을 시켰다 아쉬움이 있고요. 한 가지 저는 시작부터 잘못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할아버지 이미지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 국민의힘에 있는 천하람 우리 위원인데 저도 별로 기분이 좋지 않은데요. 그 차유람 씨가 당에 인정이 들어왔을 때 당 대표가 누구였냐면 이준석 대표였어요.
예.
오히려 젊은 이미지가 넘쳐갖고 지금 문제가 된 거 아닙니까?
네.
그 당시에 헌정사상 초유의 삼십 대 당대표를 만들어낸 젊은 정당으로서의 이미지를 갖고 있었던 국민의힘에 대해서 예, 그렇죠.
아, 요 장면이군요, 지금.
저때 할아버지 정당 운운하게 되는 모습들을 얘기하게 되니까 일단 진단부터 표현 모든 것들이 다 잘못돼 있어서 섭외를 누가 했는지 한번 스스로 좀 반성의 계기를 삼기 바랍니다.
주호영 비대위원장이 이 논란이 되자 서둘러 선을 그었습니다. 부적절하다라고 비판을 한 겁니다. 주호영 비대위원장 이야기입니다.
우리 당의 부족한 이미지를 가서 좀 보충해 주라는 뜻으로 들었습니다. 그런데 앞뒤를 자세히 보니까 오해할 만하고 적절하지 않은 부분도 없지 않은 것 같아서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자, 민주당에서는 비판했습니다. 신현영 대변인입니다.
이것이 국민의힘의 고상한 정치입니까? 국민의힘이 뼛속까지 꼰대 정당임이 드러난 안타까운 현실에 참담함을 금할 수 없습니다. 여성을 단지 이미지로만 소모하려고 하는 정치, 이제 그만하시길 진심으로 조언합니다.
그렇군요. 이 남성이든 여성이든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어, 이 사람의 외모로서 이 사람의 지위나 자리나 존재나 능력을 어, 규정짓거나 인정하거나 혹은 폄훼하는 것은 상당히 이제는 부적절해졌다. 이런 말씀 다시 한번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